손으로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하나 하면 하나님이 착하다고 짝짝꿍. 둘 하면 친구들이 사이좋게 지낸다고 짝짝꿍. 셋 하면 세 식구가 같이 놀자고 짝짝꿍. 넷 하면 냇가에서 심은 나무라 짝짝꿍. 다섯 하면 다 모아서 기도손 해요 짝짝꿍. 끝! 우리 한번 배워볼까요? 율동 포인트! 빠밤! 첫 번째, 하나님을 표현할 거예요. 한 손은 손바닥, 한 손은 위에 올려주세요. 슈! 두 번째, 친구들이 사이좋게 지내요. 우리 친구들을 만들어주고요. 서로 마주보면서 사이좋게 지내요. 세 번째, 새 식구를 만들 거예요. 우리 날아가는 새들을 표현해주세요. 우리 날아가는 새 식구 같이 놀아요. 네 번째, 나무를 만들 거예요. 나무가 자라서 나뭇잎이에요. 다섯 번째, 다 모아서 우리 기도손을 만들 거예요. 그럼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하나 하면 하나님이 착하다고 짝짝꿍. 둘 하면 친구들이 사이좋게 지낸다고 짝짝꿍. 셋 하면 세 식구가 같이 놀자고 짝짝꿍. 넷 하면 냇가에서 심은 나무라 짝짝꿍. 다섯 하면 다 모아서 기도손 해요 짝짝꿍. 끝! 손으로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일. 빛으로 낮과 밤을 궁창을 만드시고 식물 식물 식물들을 만드셨죠.
이, 삼,
사일째는 해달별 예쁜 물고기와 새 동물 사람 만드시고 복 주시고 안식일을 주셨어요.
오, 육, 칠,
천지창조 뽐뽐뽐 끝!
친구들, 칠 일간의 작품에 대해서 배워볼까요? 천지창조송 포인트! 빠밤! 첫째 날, 빛으로 낮과 밤을 만드셨어요. 어두웠다, 밝았다. 어두웠다, 밝았다. 둘째 날엔 궁창을 만드셨어요. 하늘을 표현해주세요. 와! 셋째 날엔 식물들을 만드셨어요. 풀들이 자라서 짠! 넷째 날엔 하늘에 떠있는 해달별을 만드셨어요. 사일째는 해달별! 다섯째 날엔 예쁜 물고기와 새들을 만드셨어요. 여섯째 날엔 동물과 사람을 만드셨어요. 뚝딱뚝딱 만든 걸 표현해보세요. 마지막 일곱째 날엔 복 주시고 안식일을 주셨어요. 음, 편안해. 꽁이씨, 꽁이씨 잘 배웠나요? 우리 한번 다시 해볼까요? 손으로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일,
빛으로 낮과 밤을 궁창을 만드시고 식물 식물 식물들을 만드셨죠.
이, 삼,
사일째는 해달별, 예쁜 물고기와 새, 동물 사람 만드시고 복 주시고 안식일을 주셨어요.
오, 육, 칠,
천지창조 뽐뽐뽐 끝! 손으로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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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끝!
친구들, 그럼 축복합니다 율동 한번 배워볼까요? 축복합니다 율동 포인트 사 번. 첫 번째, 옆 사람을 보면서 축복해 줄 거예요. 손은 양손 벌리고 반짝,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줄 거예요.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두 번째, 이곳에 모였대요. 오, 손가락을 아래로. 세 번째, 박수를 한번 쳐볼 거예요. 두 번 치고, 한 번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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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그럼 우리 배운 세 가지 잘 기억하면서 축복합니다 율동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오이.
손으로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흥진이랑 뽐뽐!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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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끝! 손으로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끝!
친구들, 그럼 예수 사랑하심을 율동 제대로 한번 배워볼까요? 예수 사랑하심을 율동 포인트 빠밤. 첫 번째, 예수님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한 손은 손바닥, 한 손은 따봉. 그리고 빙글 돌려주세요. 짠! 두 번째, 성경책을 배워볼 거예요. 두 손을 마주하고 한 손을 펴주세요. 성경책을 펴는 거예요. 세 번째, 십자가를 표현해 볼 거예요. 한 손은 세로로, 한 손은 가로로 십자가예요. 예수 권세 많도다. 친구들, 그럼 배운 세 가지 잘 기억하면서 흥진이랑 예수 사랑하심을 율동 다시 한번 해봐요. 손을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흥진이랑 뽐뽐. 예수 사랑하심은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끝! 손으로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한 걸음 두 걸음 골목길 걸을 때 들려오는 찬양 소리에 어깨를 흔들며 밤하늘 보면은 우리 주님 네온 십자가 아무리 바라보고 바라보아도 그 사랑할 수가 없어. 기쁜 날을 주신 나의 예수님, 나 항상 흥에 겨워요. 우후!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나 항상 할래요. 끝! 유후! 친구들, 골목길 걸을 때 율동 제대로 한번 배워볼까요? 흥진이가 재미있게 알려줄게요. 골목길 걸을 때 율동 포인트! 빠밤! 첫 번째, 어깨를 신나게 흔들어 볼 거예요. 하나씩 움직이다가 두 번째, 흥진이처럼 신나게 해볼까요? 신나게 막 춤을 춰보세요. 우, 예, 예, 뿜뿜뿜. 세 번째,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우리 모두 하트. 친구들, 골목길 걸을 때 재밌게 배웠나요? 그럼 우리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손을 할 수 있는 율동 뽐뽐! 흥진이랑 뽐뽐!
한 걸음 두 걸음 골목길 걸을 때 들려오는 찬양 소리에 어깨를 흔들며 밤하늘 보면은 우리 주님 네온 십자가 아무리 바라보고 바라보아도 그 사랑할 수가 없어. 기쁜 날을 주신 나의 예수님, 나 항상 흥에 겨워요. 우후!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 나 항상 사랑할래요. 끝!
짝짝짝 짝짝짝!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흥진이는 십자가만 보면 생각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그럴 거죠? 그럼 흥진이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율동 가지고 찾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 뽐뽐!
구독과 좋아요 뽐뽐!